킨더랜드 최종화, 해피엔딩과 꿈의 호텔리어로의 성장. 킨더랜드의 최종화가 방영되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꽉 닫힌 결말로 해피엔딩을 선사했습니다. 15화와 엔딩에서는 사랑에게 원에게 떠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치며 자신의 꿈을 쫓겠다는 결심을 밝혔습니다. 그녀의 꿈은 호텔리어가 되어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긴 그룹에서 겪은 일은 갑질에 가까운 어려운 상황들이 대부분이었으며 그녀는 과감하게 킨더랜드를 떠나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랑의 결정원은 무조건적인 응원과 든든한 지원을 표하며 그녀의 행복을 위해 뒤에서 서포트할 의지를 밝힙니다. 사랑은 강릉이나 속초쯤에서 숙박업을 시작하는 것 같지만 매일 밤 찾아오는 손님들 때문에 약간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작가는 판타지적인 감성을 통해 사랑의 꿈이 이뤄지도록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사랑은 일과 사람, 두 마리 토끼를 잡고자 원이 없이 직접 호텔을 운영하며 자신만의 경영 철학을 추구합니다. 그녀는 직원들이 행복해야 진정한 웃음이 나올 수 있다고 믿으며 복실과 휴게실 등을 대대적으로 지원하고자 합니다. 돈을 많이 벌기보다는 진정한 행복을 제공하는 호텔을 만들기 위한 포부를 표하며 유럽으로의 진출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프로포즈를 하지 못한 사랑과 원은 결국 호텔에서 성공적인 프로포즈를 하게 됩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호텔 이야기와 함께 진전되면서 감회가 새롭게 다가옵니다. 초기에는 악연처럼 보이던 만남이 결국 평생을 함께할 인연으로 이어지는 결말은 정말로 드라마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환율 누나와 긴 관광호텔 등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두 사람은 단순한 연결 과정만을 거쳐왔습니다. 최종화에서는 웨딩마치가 하이라이트로 그려져 악연이었던 등장인물들 역시 결혼식장에서 축하하는 모습이 웃음을 자아냅니다. 파란이와 원희 엄마의 감동적인 만남 장면 또한 인상적입니다. 파란이는 끝까지 원액에게 말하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원의 고민을 공감하며 결국 신랑 부모석에 앉아있는 모습을 통해 킨더랜드의 완벽한 마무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16화로 웃음을 안겨주며 잘 마무리된 이 드라마는 킨더랜드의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더 많은 흥미진진한 드라마를 기대해주세요.